가족들과 긴 연휴 맞아 마이산의 고장 전라북도 진안에 왔어요. 진안은 어딜 가나 마이산이 보이더라고요. 예약해둔 캠핑장으로 가는 길입니다. 날씨가 너무 좋죠? 마이산 초입에 위치하고 있고 샤워장, 전자레인지, 냉장고 다 있어요. 그동안 가본 캠핑장 중에 최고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름에 또 오려고 해요. 이번 캠핑에서는 아이가 정말 많이 도와줬어요. 스스로 알아서 하더라고요. 이 두 사람은 왜 밖에서 더 친할까요? 사장님 솜씨 너무 좋으세요. 저희처럼 아이와 함께 진안에 왔다면 용담댐 그리고 물박물관 추천드려요. 초등학교 고학년부터는 조금 지루할 것 같고 솔직히 유치원생이나 초등학교 저학년들 터치식 게임이 많아서 너무 재미있어 하더라고요. 진안여행 첫째 날 저녁에는 야영장 앞에 있는 타병재라는 저수지 산책도 했어요. 저수지 산책로가 좋아서 유모차나 휠체어 타시고 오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저녁엔 마이산 초입에 있는 식당에서 막걸리도 한잔했어요. 식사하고 캠핑장 올라가는 길이에요. 막걸리를 한잔했더니 다 아름답더라고요. 조용히 천천히 두 사람을 뒤따라갔네요. 여행 둘째 날도 기대해주세요.